돼지고릴라.
네, 현재 저는 기동 모드로 1초 5조 딜을 찍은 상태이고, 사실 버그성 딜을 활용한 거긴 한데 현재 섬멸 모드의 딜을 기동 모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 먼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우선은 전투 설정에서 서라운드 블레이드를 자동 channeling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섬멸 모드를 킨 다음에 스킬을 눌러서 이 서라운드 블레이드가 최대 중첩수까지 채워지도록 만들어준 다음에 다시 F를 눌러서 기동 모드로 바꿔주세요. 그러면 이 섬멸 모드의 딜 상승이 기동 모드에 똑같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소화비를 쳐보면 초당 바로 5조가 바뀌는 걸 볼 수 있죠. 매핑에 들어가서도 이런 식으로 섬멸 모드에서 스킬을 써주고 기동 모드로 바꿔서 운영을 한다면 더 많은 딜로 이제 매핑이 진행이 가능해서 이렇게 매핑을 진행하시면 딜이 조금 약하신 분들도 8-4 티어 매핑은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딜 체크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 하시고 하고, 이제 영상 이어서 매핑한 영상과 이제 아이템 설명, 스킬 설명 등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돼지고릴라입니다. 자, 오늘은 8-4 티어 매핑용 빌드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이템부터 석판까지 모든 부분에 대해서 기존에 올린 영상에서 좀 추가로 다시 설명해 드리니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로 아이템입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는 이전 영상에서 침식 옵션들을 다뤘었죠. 오늘은 침식 옵션이 아니라 제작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 기준은 채워주셔야지 8-4 티어 매핑을 수월하게 돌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기준들을 몇 가지 적어봤는데요. 첫 번째로 지혜는 400 이상 정도로 챙겨주시면 되고, 지혜가 아무래도 딜 증폭 기제다 보니까 400 정도 챙겨주시면 딜 증폭이 많이 됩니다. 근데 이제 200포인트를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이 효율이 점점 감소하게 되니까 딱 400 정도를 조금 밑도는 수준으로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HP는 4000 이상으로 챙겨주시면 생존에 많은 도움이 되고, 벨트 효과로 인해서 HP의 일정 수준이 보호막으로 변환이 되고, 이 변환된 보호막은 딜 기재로 변환이 되니까 HP는 4000 이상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에너지 쉴드도 방금과 같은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8500 이상 챙겨주시면 좋고, 이 체력이랑 에너지 쉴드 기준을 먼저 맞춘 다음에 나머지 딜 기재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렇게 몸만 맞춰놔도 이미 딜이 많이 올라가는 상태예요. 그리고 저항은 60% 이상으로 맞춰주시고, 저는 정밀 원소 저항을 끼고 있기 때문에 최대 저항이 66%라서 최대 저항치 다 맞춰줬습니다. MP 봉인도 20%로 딱 맞춰주세요. 그래야지 저처럼 이 MP가 3 정도만 남고 딱 정확하게 굴러가거든요. 그리고 MP 소모 감소도 12 이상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MP 소모 감소 같은 경우는 사냥의 여신에서 밖에 챙길 수가 없는데 저는 딱 하나만 챙겨주었고 나머지는 이 석판에서 챙겨주었습니다. 석판에서 8포인트 챙겨줘서 딱 12포인트 맞춰주고, 12포인트를 맞춰주면은 이렇게 서라운드 블레이드가 돌아가요. 근데 단점이 다른 스킬들이 안 켜지는데 이런 것들은 촉발체를 사용하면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촉발체를 사용해서 자동으로 시전되게 만들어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빌드가 돌아갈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이제 아이템 설명을 계속 이어서 해볼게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Scattering을 착용하고 있었는데 계속 Scattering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Gathering 반지가 channeling 개수가 올라가서 딜 증폭에는 더 좋은 건 맞으나 이 0tier 장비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차라리 channeling을 좀 포기하고 이런 식으로 0tier 옵션들을 다는 게 더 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Gathering 반지를 타락해서 나름 쓸만한 옵션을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Scattering Wind가 더 강력하더라고요. 타락하기가 쉽고 나머지 옵션들도 챙기기가 쉽고, 그리고 이것도 제가 잘못 넣은 건데 크리티컬 데미지를 빼고 아마도 에너지 쉴드나 HP를 넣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석판입니다. 석판은 기존 올린 영상이랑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는 게, 기존에는 이제 원소 저항이랑 MP 봉인을 많이 챙겨주었는데 MP 봉인을 그렇게까지 많이 챙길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MP 봉인 부분들 좀 빼줬고 원소 저항은 거의 냅뒀습니다. 그리고 그 빠진 부위에는 무조건 투사체 속도를 다 넣어줬어요. 투사체 속도가 곧 딜 증폭이기 때문에 투사체 속도만큼 value가 높은 옵션은 없습니다, 지금 덕판에서. 그래서 두 번째 옵션들은 전부 다 투사체 속도를 다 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MP 소모는 12 이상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8포인트 하나쯤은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네, 다음은 히어로 유물입니다. 히어로 유물은 기존과 똑같아요. 넉백 거리 감소랑 온도 상승 최대치, 그리고 투사체 수량, 그리고 과열 획득. 이게 달라진 부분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과열 획득이라는 게 스킬을 쓰면 올라가잖아요. 이 과열이라는 횟수가 이걸 좀 더 빠르게 채워주는 역할을 해서 좀 매핑에서 과열되는 시간을 줄이고자 이걸 채용했습니다. 딜을 채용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얘를 이 과열 획득을 채용했고, 얘가 이거 1tier로 구매하려면 비쌀 거예요. 네, 이미 좀 비싸긴 하네요. 그래서 뭐 돈 남으시면 이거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나머지 하나는 역방향 넉백이랑 넉백거리 증가하는 걸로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패시브 빌드입니다. 패시브에서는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HP, MP 소모는 한 개만 찍어주시고 석판에서 8 챙겨주시고, 나머지는 제가 기존에 올렸던 빌드랑 크게 달라질 건 없는데 그래도 최신 빌드를 보면서 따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빌드 코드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를 제일 중요한, 생존에 가장 중요한 이 스킬 세팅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기존이랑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 여기서 원래는 MP 급증을 사용했잖아요. 근데 MP 급증이 체력으로 전환해 사용했기 때문에 오히려 생존에 조금 악영향을 미치더라고요. 그리고 어차피 딜도 너무 세가지고 잡몹들은 그냥 녹이는데 어차피 그 레어 몬스터를 못 죽이는 거다 보니까 포커스를 쓰고 강적을 달아줘서 강적 몬스터한테 포커스를 걸어서 딜을 강적한테만 세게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두었고, 스킬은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생명의 원천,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촉발체 HP를 제일 높은 거 사지 마시고 딱 70에서 75% 정도로 사용하세요. 그래야지 내가 몇 대 맞았을 때 피가 내려간 상태에서 이 생명의 원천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피가 이미 차 있는 상태에서 이걸 써버리면 얘가 횟수가 정해져 있는데 아깝고, 또 그렇게 되면 오히려 생존에 더 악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래서 피가 이미 조금 떨어진 상태에서만 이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서 촉발체는 무조건 70에서 75% 사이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보다 더 낮으면 좀 위험해지더라고요. 그래서 70에서 75가 제일 적당한 것 같습니다. 프로스트 쉴드입니다. 얘는 촉발체를 높은 걸로 사용해 주셔야 돼요. 93% 사용하고 있는데 95%가 조금 비싸서 싼 걸로 사용하고 있고, 얘는 얼마 안 할 거예요. 얘 진짜 싸요. HP랑 저 이거 두 개 다 얼마 안 해요. 근데 얘는 스탠바이가 더 좋긴 합니다. 스탠바이를 끼고 이제 지속시간 증가를 끼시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차피 잘 안 죽어서 이 정도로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 외적으로는 다 똑같은데 이제 정밀 원소저항을 채용해줘서 원소저항 최대치를 좀 많이 높여주었고, 원소저항도 여기서 좀 챙겼. 그리고 매핑을 할 때 이렇게 되면 탱을 좀 많이 챙겼다 보니까 딜이 좀 부족할 수 있는데, 부족한 딜은 이거 범위, 스킬 범위랑 이동속도 올라가는 이 혼풀 채용하면은 매핑할 때 오히려 딜이 부족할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 부족한 딜을 충족해주고, 그리고 부족한 channeling 숫자 같은 경우는 이 혼풀에서 한 개 더 챙겨줬습니다. 나중에 목걸이에서도 두 개 더 챙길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딱 12개가 맞춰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channeling 숫자는 12개를 맞출 수 있고 scattering을 사용하는 방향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올릴 영상은 엔드 목걸이 제작 영상편이니까 그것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 1000명이 모여야지만 수익 창출이 되더라고요. 진짜 좋은 영상만 올릴 테니까 구독 한 번씩만 꼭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진짜 대박.